사인 한번 해주세요.
네, 완전히 가지고 있죠.
뭐 가끔 입어보는 경우 있어요?
그걸요?
어, 있어요?
뭐 인파를 보고 어느 정도 체감하고 그 상황을 알게 되지, 그거 아니고서는 그냥 계속 촬영에 연.
먼저.
언제 팔았는지 기억도 안 나.
쟤는 우리 뭐 어린이 그 사람한테 내가 도움을 주고 이끌어주고 이렇게 할 수 있는 사람을 달라고 써오라 하는 게 이
국내인 한동훈 전 대표와 홍준표 대구시장이 각각 5%를 기록했습니다. 조국 혁신당
미국의 11월 인플레이션 관련 지수가 시장 예상치를 밑도는 결과가 나오자 낙폭을 줄이며 반등했습니다. 주요 6개 통화에 대한 달러화 가치를 반영하는 달러 인덱스도 107.6 수준으로 하락하면서 국제유가 반등에 영향을 당하면서 뉴욕 증시가 일제히 상승 마감했습니다. 뉴욕 증권거래소에서
안녕하세요. 육회비빔밥 하나하고 내장탕 하나 주세요.
먹어볼까? 우와, 맛있겠다.
멈춰요.
어, 멈춰.
뭐 마실래?
어, 나는
따뜻해라.
시즌을 한번 봐.
15번 고객님, 제품 준비되었습니다.
음.
손을 못 알아보겠어. 맛있겠다.
어떡해.
시간이 지나면 100% 다 없어지므로 너무 염려하지 않으셔도 되겠습니다. 시간이 약이다.
시간이 약이다.
고구마 100개 정도 먹는 그런 기분이 잘못하기. 영상 보시고 말씀 나누시죠.
네.
진짜.
그리고 2분 뒤 조종사는 갑자기 비상, 메이데이를 반복해 활주로 끝단을 완전히 벗어나 마주친 콘크리트 구조물. 안테나가 설치된 이 방위각 설비는 거대한 폭발을 일으킨 최후의.
다이아는 푸르지오로 정했어. 쉽지 않았지만 정했어, 결국. 그러면 9시에 다시 일로 오겠네.
응.
그래서 좀 자야 돼. 원래 수면, 이거.